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 성경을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또박또박 합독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천천히 읽으세요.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오늘 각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들으시면 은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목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 본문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했어요. 아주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는 걸 보면 조금 좋으면 막 그러다가 조금 나쁘면은 또 변덕을 부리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모세를 원망하고 그랬던 모든 기억이 나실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한 연고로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있던 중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고 한탄하고 원망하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14절에는 원망하는 장면이에요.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그랬어요. 너희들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나 15절 보니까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그렇지요. 그리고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예, 아기를 낳은 10달 동안 가지고 있던 아기를 낳아서 젖물린 어머니가 어찌 그 태에서 난 자식을 잊겠느냐. 혹시 사람은 잊을지 어머니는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본문을 통하여 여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을 그 젖먹는 아이를 둔 어머니로 비유하셨어요. 그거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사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이 감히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으십니까? 가장 유사한 것이 누구를? 어머니가 자식에 대한 사랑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땅의 지상에다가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이렇게 놓아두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어머니의 사랑을 통해서 아버지를 볼 수 있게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내가 산을 향해 눈을 들어요. 내 도움이 어디서 올까요? 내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하셨잖아요. 했잖아요. 시편에 보면은. 그런데 거기에서 뒤에서 뭐라 그랬어요? 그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밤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그러고 너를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저도 엄마의 입장이지만 어머니보다 더 귀한 이름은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니의 사랑을 비유하면은 좋은 사람은 많으나 어머니와 같은 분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가장 위대한 사랑이 바로 어머니에게서 찾을 수가 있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오늘은 어머니가 자녀들을 어떻게 사랑을 하시는지 생각해 보면서 그 어머니의 사랑 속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함이 없는 사랑이십니다. 다함이 없어. 다 줘도 부족한 거예요. 부모가, 엄마가 자식을 향한 사랑은, 어머니는 자식을 잉태하는 순간부터 모든 정성을 다해서 자녀를 사랑으로 돌보십니다. 아시죠? 그렇게들 하셨지요. 그리고 10달 동안의 수고와 해산의 고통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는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 그렇죠? 자식을 지금도 연로하시면서도 그 자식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는 분들이 어머니들이에요. 마태복음 15장 26, 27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뭐라고? 어떤 엄마가, 우리가 지금 아이들까지 다 굶주리고 있습니다. 예, 부잣집한테 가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음식을 좀 우리 좀 남겨주십시오. 그러니까는 그렇게 멸시하고 모욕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뭐라 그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이렇게 아주 멸시하고 있어요. 엄마에게. 어떤 아녀자에게. 그러니까 이 여자가 왜 그랬습니까? 자식을 먹이려고 해서 어때요? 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개들은 먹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그래도 주십시오. 이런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자식을 위해서라면 어떤 모욕도 감내하는 게 바로 어머니의 마음, 어머니의 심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는 어머니는 자식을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자녀가 잘생겼거나 못생겼거나, 그렇지요. 건강하든지 또는 어디가 아프고 부족하든지 어떤 것에도 개의치 않고 사랑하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아시죠? 그리고 약한 자를 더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 없이 그저 베푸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사랑으로 베풀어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같이 조건 없이 아가페적 사랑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하다는 거예요. 왜 어떻게까지 위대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인류를 다 멸망시켜야 될 인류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인류, 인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왜? 우리들이 자기들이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수고와 땀을 흘리고 힘써서 먹고 살아야 되는 우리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나눠준 상태에서 천국을 갈 수 없는 가망 없는 인생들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보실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인간이 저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다 본질상 진노의 씨입니다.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죄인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린 다 진노, 죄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선하게 산다고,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다고 해서 내가 죄를 구속해 줄 수가 없는 인간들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독생 성자 예수를, 죄 없는 아기 예수를, 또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케 하신 거예요. 남녀의 관계 속에서 잉태한 건 그것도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녀 관계없이 성신, 성령으로 배에 잉태케 하신 그 아기가 예수이십니다. 예수. 그 아기를 잉태케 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가 30년 동안은 아버지 밑에서 어머니 부모 밑에서 있다가 3년 동안 공생애 전도 생활을 하면서 이제는 공생애 생활을 하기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처형시키십니다. 왜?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죽을 사람은 너밖에 없어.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우리 인간 구원 역사를 위해서 넌 십자가에서 우리들 대신 제물이 돼서 죽어야 돼 하고 보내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이십니다. 그 예수가 십자가에서 정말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서 그를 믿는 자마다 어떻게 하신다? 구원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에게 은혜 아니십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지금도 믿는 거 아닙니까? 죄 없으신 예수님을 처형시키기까지 우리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했어요. 그러고 3일 만에 부활시키시고 살리셔서 지금은 예, 천국에 가셔서 다시 오실 예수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랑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베풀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여러분들 병실마다 다니면서 목회자들이 다니면서 예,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으시라고. 예수를 믿으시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병원에 재단병원이 4군데에 있는데 재단병원의 원목실 목사 전도사들이 전부 그걸 전하는 병원입니다. 우리 병원들이 다. 그래서 지옥 유황불 속으로 몰라서 들어가는 사람이 없도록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이렇게 돼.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병상을 돌아다닐 수가 없고 그래서 못 돌아다니지만 매일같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원목실 직원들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병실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입원 환자 등록표를 보면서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전도사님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있어요. 비록 여러분을 찾아가지는 못하지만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어야 천국을 갈 수 있어요. 영혼이. 여러분들 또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떻게 그럼 우리는 뭐 다 죽으면 누가 흙으로 돌아가지 뭐 천국을 어떻게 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것도 말씀을 드려드려야 되겠네요. 예, 우리는 육체, 제가 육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제 육체 안에 영이 들어있어요. 영혼이 들어있어요. 영혼이. 그래서 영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개 누가 돌아가시면 돌아가셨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를 가만히 보면 아, 그분들이 어떻게 옛날서부터 그걸 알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내가 수완이 다 돼서 이제 죽었어요. 말하게 죽었다면은 내 육체는 물론 흙으로 돌아가리라 했어요. 흙으로. 육체는 흙으로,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리라는데 돌아가시는 건 뭐냐면 영과 육의 분리예요. 분리. 내 안에 있는 영혼이 내 몸속에서 빠져나가는 게 분리잖아요. 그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나가면서 육체는 이미 죽은 거라고. 그때부터 사망 그걸가 판정이 떨어지는 거예요. 영이 빠져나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영이 빠져나가고 육체는 그냥 예, 땅으로 어떤 화장으로 뭐 묻고 하든지 흙으로 돌아가는 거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몸 안에 있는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아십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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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그래서 그 신이, 영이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예요. 그 영은 예, 옛날에는 뭐 구천을 떠돌아다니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옛날에 얘기들. 우리는 아닙니다. 예수를 믿은 영들은 우리가 참 많이 임종을 저는 여러 번 제 경험을 했습니다. 많은 많은 환자들 임종을 경험했는데 예, 영혼이 딱 떠나가면은 육체는 편안하게 그냥 때려도 몰라. 따귀를 때려도 몰라. 그냥 뒤집어놔도 몰라. 고깃덩어리 같은 거예요. 육체는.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 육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영을 위해서 살아라 그러잖아요. 보이는 것 위해서 살지 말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위해서 살아라 그런 얘기가 다 그 그 맥락에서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 예수 믿어서 은혜를 입고 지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더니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은 아직도 희미하고 잘하는 것은 없어도 꼬라지는 그냥 그저 그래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의의 옷을 입혀주신다 그러잖아요. 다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믿음으로 가는 천국에 너무 쉽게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믿어지질 않는가 봐요. 그렇게 믿으면 간다는 거예요. 예수, 너를 위해서 처형당한 예수, 너를 위해서 생명을 바친 예수, 그 예수를 너희가 믿으면 내가 너를 천국으로 안내해 주겠다 이겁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그래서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어쩌면 십자가 지고 돌아가셨나이까. 나는 정말 엉망죄꾼인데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제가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중심이 있으면은 우리는 천국에 간다는 거야. 그럴 때 천군 천사가 말씀해 보면은 막 저기 그 영을 모시러 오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고는 이 영이 바로 쏜살같이 천국으로 간다는 말씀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를 만나고 거기 가서, 그리고 그 천국의 계시록서에서 보면은 말할 수 없는, 너무 말할 수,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곳으로 영혼이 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도 살아있는 것은 내 안에 영혼이 들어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이 있고 말할 수 있고 그렇지만 내 안에서 영혼만 빠져나가면 아무것도 고깃덩어리, 아무것도 시체덩어리라고요. 그런 이 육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영이 중요한 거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예수 믿으십니까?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으시고 그분 안에서 우리는 감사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 세 번째 보면은 어머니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랬는데 16절을 내가 너를, 누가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됐어요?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름이 새겼다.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 그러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손바닥에 새겼다는 말은 뭐예요? 예, 너를 잊지 않고 항상 내가 기억하고 있다. 너를 보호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앉고 일어서고 잠자고 눕고 하는 것을 내가 안다. 너희가 머리털이 희고 검은 것까지도 나는 다 안다. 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앉고 일어서는 거 다 보고 알고 계시는 거예요. 내 안에 계셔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 하나님이 뭔데 계십니까? 성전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면 너희 몸이 성전이다. 너희 몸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몸이 성전이니까 너희 거룩하게 해라.
그래서 내 안에, 여러분 안에 모셔드립니다 할 때, 영접 기도할 때 이미 여기 들어가신 거예요. 문 열어 주셨을 때. 그래서 여러분 안에 성전 삼아 계시기 때문에 그분과 내 영이 합해서 예, 밖으로 나가 천국까지 가는 겁니다. 인도를 받는 것이에요. 아시겠어요? 이해가 되실라는가 모르겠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천국 가는 거지. 아, 이상하다. 나 몸은 뭐 어차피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데 무슨 천국으로 무슨 수로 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 한번 재밌는 얘기를 해볼게요. 조용하고 어느 따뜻한 봄날입니다. 천사가 천국을 빠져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지상으로 내려온 천사는 풀, 숲, 꽃길을 다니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렇게 구경을 실컷 하고 다녔답니다. 그런데 천사는 날개를 펴고 이제 구경을 다 했으니까 예, 돌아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할까? 기념으로 가져갈 것을 찾아봐야 되겠다. 뭔가 천국에 갈 기념물을 찾아가 봐야 되겠다 했는데 천사는 들에 핀 아름다운 꽃을 보고 어머, 꽃이 너무 아름답고 향기로우니까 이 꽃을 가져가야지. 그리고 꽃을 또 품습니다. 그러다가 천사는 엄마를 바라보고 활짝 웃는 어린 아기의 미소를 봅니다. 아기가 엄마를 바라보고 야, 천진난만한 미소 있잖아. 그 미소를 보더니 너무 아름다운 미소야. 저 미소도 난, 아기의 미소도 난 가져갈 거야 하고 이제 담습니다. 그러고는 또한 어땠어요? 그러고는 또한 다시 또 이렇게 보니까 어머나, 요람에 놓이는 아기를 바라보는 엄마의 모습이 또 눈에 띈 거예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어머니의 그득한 사랑의 모습이 얼마나, 그 미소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것도 어머니의 사랑이 정말 아름다운 것을 보고서 저것도 담아가야지 하고 다 담았습니다. 담아가지고 들에 핀 꽃도 아기의 미소도 어머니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하늘로 올라간 천사는 천국에 도착하니까 꽃은 이미 시들어버렸고, 그렇죠? 또한 아기의 미소도 때 묻은 사람의 웃음만 남아있는 것 같고, 그런 어린아이의 그 맑은 미소가 아니라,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만은 변함이 없이 아름다움을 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흔히 아름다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들도 시간이 흐르면 다 변해요. 색도 변하고 환경도 퇴색해버리고 다 변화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 어머니의 그 사랑만큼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어머니의 사랑을 비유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한다. 왜냐하면 이 땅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자꾸 측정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젖 먹는 어미의, 젖 먹이는 어미가 어찌 그 먹이는 아이의 자식의 그것을 잊겠느냐. 안 잊는다. 이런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예, 어머니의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예, 나이가 들어도 자식이 다 이미 시집장가 다 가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것 보면은, 예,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의 자식을 잊겠느냐 하는 음성을 여러분 새기시기 바랍니다. 어머니는 사랑하는 자식을 결코 잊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어머니의 사랑은 인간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숭고한 것으로 표현한 하나님의 사랑의 묘사임을 우리는 오늘 알았습니다. 아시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을 비유해서 말씀하신 거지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머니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는 하늘이 보낸 위대한 스승이요 천사요. 천국이 어머니 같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면, 그렇잖아요. 그런 곳이라면 또한 이 땅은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같은 고향 같은 곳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다함이 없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물 많은 죄 많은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또한 오래 참으시고 사랑을 받은 이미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이 땅에서 우리가 잘못하는 것마다 야단 맞고 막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 못 견디겠지. 하나님이 만약에 그렇게 하신다면 살아갈 수가 없을 거예요. 맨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가만히 제가 살아와서 보니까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관망하셔요. 참으시면서 그냥 참으시는 게 아니에요. 사랑의 빛을 비춰가면서 참으시는 거예요. 야야, 그러면 안 돼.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다. 성령의 빛으로 역사하시고 조명해 주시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참고 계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렇게 해서 자꾸 성화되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여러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은 하나님 아버지를 절대자로 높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고 높여드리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그분만이 우리의 최고로 섬기면서 우리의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길이 우리 하나님의 앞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을 너희는 거룩히 지켜라 했으니까 여러분도 주일날은 내려오셔서 말씀을 들으면서 생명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은요, 여러분 영이 자꾸 살아나요. 침체된 영혼이 자꾸 살아납니다. 그래서 모두가 그 사랑에 힘입어서 감사하는 삶으로 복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최고가 되십니다. 우리들의 아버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 감사합니다. 늘 저희들 이름을 손바닥에 새겨놓으신 것 감사하고 늘 안전하 선하 지켜주시는 은혜를 감사하며 또한 아버지 천국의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각 사람의 여기 모이신 각 사람의 이름들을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천국 백성으로 늘 붙잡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시는 날 동안에 아버지 하나님 우수살이 모든 것 다 제거해 주시옵시고 원하옵기는 아버지 질병에서 좀 더 자유하게 해주시고 평안하게 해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이 허락하시는 날까지 주 예수님의 거룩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기쁨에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자식들이 잘 되는 모습, 좋은 소식이 들려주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할 때마다 사랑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